삭제.
나 안 맞았는데 아까.
삭제.
뭐, 모임.
어.
맛이 없는데?
다시 한번 노려볼 건데?
용심이 나오시면 좋으시겠네.
용심 다시 한번 노린다.
한 번만 까보자. 한, 한 번만 더 벌어오면 안 돼.
범법했어?
한 번만 더 벌어. 벌어라, 벌어라, 벌어라.
<laughs> 도망쳤다.
존마탱?
너무 아파요.
전마탱?
살려주세요.
음, 그치.
애쉬 너무 빨라. 나만?
앞에 어쩔 수 없어.
범법애씨 못 이길 것 같은데?
맞아.
응.
아!
뭐, 하이,
<laughs>
글씨 컨트롤 했는데. 아니, 이 스킬 쓰면서 가는데 이속이 너무 빨라.
나 한 명 잡았어.
그냥 걸어가면서 피하는데?
뭐야?
어?
블라디 또 나왔다.
안 돼, 용심 뽑아야 돼.
이거 뭔데? 아, 아, 아. 새로 왔어.
용심 뽑아야 돼. 리롤 건 다섯 개. 와라, 그렇지.
왜 필요하겠어?
난 뽑을 것이다. 빌어라. 뭐야, 근데 나 일 원 어디서 벌었지? 나 일 원이 더 들어왔는데? 아이야.
빠른 거 뭐지?
완전 빠르네.
아, 저거 탈 것 같았는데.
와, 안 죽어!
아이고, 까비야. 자, 이제 너가 용심을 뽑냐 안 뽑냐의 싸움이야.
가보자.
열 번 돌리는데 설마 안 나오겠어?
응.
바로 나왔다, 씨발.
어, 진짜?
그럼 오 라운드에 용 다 모으고 칠 라운드에 나오려나? 용이 최대 다섯 개가 끝이지? 장롱 제외하고.
응. 응.
집중하세요.
어, 야, 미친.
응.
아이고.
어, 근데, 근데 저러다 궁 쓰겠다, 얘.
어.
어, 오케이.
아, 파이크 내 빡친다, 저거. 삼이일칠. 덱스템 어떻게 가지? 삼일칠 모란검? 오케이. 뭐야, 이거. 운전기사 신짜오? 와, 근데 운전기사 할 때 브랜드 있으면 개 맛돌인데. 궁극기 딸깍 데미지 복사.
아파라. 너 죽니?
야, 나 너무가 뭐야.
잠깐만, 이게 뭐죠?
아니, 나 그냥 녹아버리는데?
집중하세요.
이게 뭐임?
이, 이, 이 무슨.
이게 진짜 뭐임?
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 엄마가, 집중하세요. 어, 그리고?
어, 이기겠다.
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
어, 얘 꼈는데?
와, 이거. 오늘 프리즘 데이야?
양손잡이? 찾아볼까? 어? 신주다. 신주 나쁘지 않은데? 이 용이 다섯 개.
흔들리지 말아요.
아이라한테 붙을 수가 있어야 될 텐데. 와, 뭐야 이거. <laughs> 뭐야 이거.
이건 갑자기.
왜, 왜 이렇게 많이 터져? 어? 나 왜 터져?
아니, 방금 공허충이 와서 너 때렸어.
아, 그래? 저것도 터지는구나.
집중하세요. 사, 엘사, 티리비. 너무 아픈데? 나 꽃 좀 먹고. 흔들리지 말아요.
저 잡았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이게 피가 안 나네?
너 그거 살리겠다고?
그렇지. 모란검. 야, 이거 뭐야?
개무섭다. 근데 그거 나 난공불락이다? 아트록스.
카이사 왜 안 도와줘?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야, 너 센데?
잭슨데 그래도. 아니, 카이사가 미친 짓 했는데?
평화가 함께하시길.
그냥 지가 이 대일 구도 만들어줬는데?
그니까.
여기 한타타기다? 여기 낫겠다. 다섯 대 때리면 추가들. 아, 화학공학 드래곤이 하나 더 있구나. 좀 더 걸리네.
아, 그래?
응. 이 라운드 좀 더 해야겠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
얘라도 패야지 나는.
어? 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말아요. 나도 안 튼튼한 게 아닌데. <laughs> 나도 안 튼튼한 게 아닌데.
그냥 맞다이면 내가 이긴데 얘들아.
백날 때려봐라. 나도 안 튼튼한 게 아닌데.
<laughs> 뗄론? 딸론?
셀런?
Oh yes.
오우, 야, 뭐, 프리즘 왜 이렇게 많아?
아, 진짜 오늘 그런가 보네.
변이. 탭댄서. 어? 양손잡이. Shit! What the fuck?
오.
아, 이게 신주여서 안 그래도 짧은데. 양손잡이까지 떴어. 근데 상대편도 장난 아님.
음.
제 프리즘 네 개임. 와, 혼돈 뽑아서 프리즘 네 개 뽑은 사람 처음 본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어, 얘 그거네. 돼지각성이네?
어, 야, 뭐야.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라 사 평화가 나도 안 튼튼한 게 아니래도?
근데 나 신주인데 어떻게 할 건데?
나도 안 튼튼한 게 아니래도.
아, 근데 애쉬 프리즘 네 개 미쳤다.
그니까. 근데 그 나름 잘 떴어, 그래도.
검법. 검법 미친 과학자. 멀리서 때려도 좋고 가까이서 붙어도 좋고. 하지만 잭스가 있답니다. 나오거라 장로용!
그러네. 구오.
장로용이 울부짖었, 울부짖었다.
그러하다.
<laughs>
아 근데 저거 자이라 정조준 일격 잘 떴다.
근데 정조일격 원래 저거 개별 쿨타임이었나?
그러게. 아까 두 개 날라가던. 아 적혀있네. 대상별로 오 초라고 적혀있네. 원래 아니었던 것 같은데? 파, 패치됐나?
어 그러네. 대상별 오 초 나 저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되게 좋아졌다.
그니
아! 미친! 저거 뭐예요? 아니 저거 뭐예요? <laughs> 어이가 없네.
아 저러고 도망 다니는 거야? 아니 저러고 도망 다니는 거야? 개웃기네. 개웃기네. 끝판왕 달고 도망 다, 도망 다니는 거야 운전기사로?
운전기사 끝판왕 저거 좋긴 해 저러면.
아 이거 웃- 웃긴다.
와, 또 프리즘이야?
어 잠깐만.
파란색 별거. 돌진. 어차피 쿨감 필요 없고. 음. 어? 야, 칼 세 개. <laughs> 야, 이거 그냥 고점, 최고점 잭슨데 이거?
가봅시다.
자, 봅시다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기. 난 튼튼한 게 아니래도.
오, 야, 잠깐만. 존나 아프다. 삭제.
없구나.
나 그냥 듣자마자 키도, 키보드 막 누르면 뭔가 애들이 죽어. <laughs> 별일 없지 않나? 아, 없네. 한 번에 안 끝나니까. 기절을 한 방에 죽일 것 같은데, 자이라.
그럼 자이라한테 최대한 나도 붙어봄. 응? 왜 안 날라와냐 정조준인가?
아, 맞은 거 아니야?
아니 난 나 쟤 채 그 꽃 평타 맞았는데? 이상하네? 뭐 갑자기 지금 날라오냐?
씨, 뭐야.
나 안 맞았는데 아까.
삭제.
뭐 모임 모임?
<laughs> 말했잖아.
모임?
나 기절 먹으면 삭 죽인다고.
어 지금 어. 야, 너 너무 잘 컸다 너.
<laughs>
어, 너 좀 심하게 잘 컸다.
아니, 그냥 최고점이라니까? 얘?
그런 거 같아.
이거 마지막이니까? 아, 좀 더 팰 수 있네. 아이, 감사하게도.
<laughs>
봐봐. 더블유 몇 번 날리는지.
어,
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.
라스리안 온디. 흔들리지 마라.
내 타버릴게.
집중하세요.
아다다다다다당. 탈출구 봉인.
음, 쟤네 항복 안 하는데?
도착. 그렇게 <laughs> 계속 하긴 하네. 내 샌드백이 돼주는 거니? 감사하다. 얍, 얍, 얍. 공격력 오백.
개빠르네.
어, 만화 삭제.
<laughs>
오 초도 안 돼서 만화 삭제.
이번만 좀 사기를 많이 치셨네.
<laughs> 너무 개사기 쳤어, 이거.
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.
<laughs>
괴물이네 그냥. 괴물이야 괴물.
어, 아렌나 게임 쉽다.
괴물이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존나 재밌어. 도파민 터져.
도파가 터져.
아, 딜량 십만, 십만 찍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.